안녕하세요. 밸런스투자아카데미 연구원 해피투게덩입니다. 이번 주 신고가 종목에는 어떤 것들이 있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신고가 매매는 주도 업종 속에서 신고가를 돌파할 만한 종목을 찾는 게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번 한 주 동안 어떤 업종과 종목들이 시장의 중심이 되었고 연속적인지 찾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8월 4일 월요일 자료를 한번 보겠습니다. 거래대금 상위 종목에서 볼 수 있었던 상황은 조선업종과 AI 프로젝트 팀 성장 소식에 AI 업종의 반등이 보였던 날입니다. 자세히 들여다볼게요. 조선의 목록을 보시면 이렇게 대형 조선사보다는 조선 기자재들의 선방이 보였고요. 마스가 프로젝트를 위해서 국내 조선 빅3 기업이 TF팀을 꾸렸다는 소식에 상승을 보였습니다. 마스가 프로젝트라는 거는 미국 조선업을 다시 위대하게라는 그 슬로건으로 미국 조선업을 위한 대규모 조선업 협력 패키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전력기기 업체들도 AI 데이터 센터 시장이 폭풍 성장한다는 그런 이슈로 선방하면서 산일전기도 신고가 라인에서 가장 강하게 보인 날이었습니다. 그리고 AI 업종에 주목할 만한 큰 소식이 있었는데요. 정부가 국대 AI를 구축하기 위해서 독자 AI 파운데이션 모델 프로젝트를 만들고 5개 컨소시엄을 선발했다는 소식에 네이버와 카카오가 반등이 보였던 날이었습니다. 엔터에서도 좀 볼만한 이슈가 있었는데요. 넷플릭스 애니메이션 영화 K-팝 데몬 헌터스에 삽입된 골든이라는 노래가 영국 오피셜 싱글 차트 1위를 했다는 소식에 이 엔터가 잠시 부각받는 모습을 보였었고요. 이 비만 관련주 펩트론도 신고가 라인에 다시 차트를 만들었었는데요. 이거에 관련된 이슈로는 일라이릴리의 마운자로가 국내에 출시되면서 이 노보노디스크와 이 일라이릴리 두 개의 치료제를 이제 국내에서도 사용할 수 있을 거란 기대감에 부각받는 모습이었습니다.
마무리하자면 8월 4일 월요일에는 이렇게 조선과 전력기기, AI, 비만도 살짝 보인 날로 볼 수 있겠습니다. 8월 5일 화요일 자료를 보시면요. 이날은 조선과 전력기기와 2차전지가 좀 빨강인 날이었습니다. 에코프로 BM의 영업이익이 연속 흑자를 했다는 이런 호실적 발표로 2차전지 전반적인 상승이 있었고요. 이 전력기기들도 미국의 전력기기 업체들의 상승으로 영향을 받고 있었습니다. 화장품들 중에서 APR과 펌텍코리아는 신고가 라인에서 보이고 있었는데요. 실적 발표를 앞두고 기대감을 보인 게 아닌가 싶었습니다. 특히 APR은 실적 발표가 수요일 그 다음 날이거든요. 그래서 이 종목을 관심에 두고 있던 투자자들의 대기 수요가 많았을 거라는 예상을 좀 해봤습니다. 정리하자면 화요일 날에는 조선, 전력기기, 2차전지가 좋았고요. 화장품에 좀 기대를 걸어볼 수 있는 날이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수요일 자료 보겠습니다. 화장품 업종, 그 다음 피부 미용도 같이 보였고요. 조선, 카지노 이렇게 주목된 날이었습니다. 좀 전에 말씀드렸지만 화장품의 APR이 역대급 실적 발표를 하면서 강한 상승을 보였고요. 더 중요한 사실은 화장품의 투톱인 아모레퍼시픽과 LG생활건강을 제치고 화장품 라인에서 시가총액 1위를 했다는 그런 기록적인 일을 남긴 날이었습니다. 펌텍코리아, 그 다음에 달바글로벌도 동반 상승한 날이었고요. 이 두 종목 모두 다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던 터라 영향을 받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조선업에서는 한미 조선업 협력 프로젝트 마스가 사업이 본격화되면서 현대중공업이 미국 해군의 군수지원함 MRO 사업을 수주했다는 소식이 있었고요. 신규 상장주로는 조선, 대한조선, 그다음에 엔진업체들도 상승이 보였던 날이었습니다. 전력기기들도 여전히 신고가 돌파전으로 보이는 종목들이 많이 보였습니다. 제약바이오는 전반적으로 힘이 약해 보였고요. 그 이후로는 그 의약품 관세 250%까지 부과될 거라는 소식으로 선별적으로만 몇몇 기업이 보였습니다. 그리고 여행 카지노 업종은 중국 단체 관광객을 대상으로 한시적으로 무비자 입국을 허용하겠다는 소식이 들리면서 부각받는 날이었고요.
이 소식에 여행이랑 카지노 업체, 그 외에도 의료관광 쪽에서도 영향을 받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원전도 다시 신고가 라인으로 차트 만들고 있었고요. 8월 6일 수요일에는 화장품의 APR이 역대급 실적 발표를 했고 이 화장품이 가장 부각된 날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8월 7일 목요일, 이날은 카카오가 실적 발표를 하면서 크게 반등하는 모습이었고 네이버도 동반 상승을 하는 날이었고요. 조선주들의 상승이 눈에 띈 날이었습니다. 화장품들도 APR과 펌텍코리아의 연이어 상승을 보이는 날이었습니다. 자세히 들여다보면 조선에서는 그 전일 나왔던 소식이었는데요. HD 현대중공업이 미국 군수지원함 MRO 수주를 했다는 소식에 연이어 부각받는 모습이었고요. 다른 조선 기자재들에게도 영향을 주어 동반 상승을 나타내는 날이었습니다. 화장품에서는 어제 APR의 실적 발표로 강한 상승을 보였고 그 다음날 이 목요일 날도 그 같은 영향을 좀 받았었고요. 펌텍코리아도 이날 실적 발표하면서 상승을 보였습니다. 달바 글로벌도 최근 반등하면서 신고가 라인까지 도달한 모습을 보였고요. 그리고 증권가에서는 그 올해 상반기 화장품 수출액이 최대치를 기록했다고 하면서 좀 더 상향 포지션으로 분석하는 분위기였습니다. 전력기기에서는 대형 업체들의 살짝 조정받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반도체 쪽에서 생각해 볼 만한 소식이 나왔었는데요. 트럼프가 모든 반도체 칩과 반도체에 100% 관세를 부과할 것이다 라고 선전포고를 했는데요. 중요한 사항은 이 단서 조항에 있습니다. 하지만 미국의 공장을 짓는 기업은 면제가 될 것이다. 이렇게 말했는데요. 이 소식에 살짝 반도체에 온기가 도는 모습이었습니다. 삼성전자나 TSMC처럼 미국에 대규모 투자를 한 기업에게는 오히려 수혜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삼성전자가 상승했고 반도체 소부장들의 상승을 볼 수 있었습니다. 정리를 하자면 목요일 날은 조선과 화장품이 활짝 웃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번 주에는 주도 업종이라고 할 수는 없었지만 AI 기업들, 카지노 업체들, 비만 관련주, 그리고 이 반도체 업종도 같이 살펴보면 좋지 않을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럼 다음 주에도 관심해 볼 수 있는 업종과 종목을 가지고 만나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주도 파이팅입니다.